리쿠는
알고 있습니다. 전 원래 키린마루의 뿔이었으니까 키린마루가 죽으면
그와 동시에 당신도 죽겠죠.
<laughs> 걱정하실 거 없어요. 그 정도는 이미 각오했으니까요.
그럼 토아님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토아님과 함께했던 이 계절을 너무나 충실하게 보냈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를 받았거든요.
그게 뭐죠?
토아님에게 받은 달콤한 열매, 포비든 프룻, 사과 씨앗이죠. 음, 음. 맛있다! 이게 사과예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나저나 이 열매는 정말 맛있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처음으로 금단의 맛을 알게 됐어요. 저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순수하게 웃는 토아님의 미소가 너무나 새콤달콤해서 몰라도 되는 마음, 몰라야 하는 마음, 사랑이란 이름의 감정을 알게 됐죠. 리온 아가씨, 전 이 마음만 있으면 충분해요. 이 세상에 미련 같은 건 없어요. 제 목숨은 리온 아가씨께 맡길게요.
리쿠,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절 지금 산룡산으로 데려가 주시겠어요?